아파, 아이고 아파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아파.
응, 일로 와.
이쪽이야, 아이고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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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파,
은유야, 일로 와. 은유야, 일로 와.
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, 야구 야구 아프야, 야구 야 아이고 아파,
콩으뉴 안 먹어, 밥?
아빠.
응?
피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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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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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었네.
은유야, 뭐해? 엄마 이것 좀 하자.
오징어 먹자.
어디가 탈까? 아,
일로 와, 의자에 앉아.
와,
은유야, 의자에 빨리 앉아.
믿어라 믿어 믿어 안 믿어지네. 똑똑똑 영, 타, 짜장. 못 친구 못하겠어.
은유야, 밥 먹자. 너 뭐하니?
아빠 무에 통화, 엄마 무에 통화.
은유야, 밥 치울까? 밥 치울까? 아가? 어? 밥 안 먹으면은 갖고 가세요.
정말요?
응.
은유 밥 안 먹어요? 치, 치울까요?
떨어지 그렇게 탐대도 깨깨깨 이기다가 오너다 노란바비 신가비 붕이 터져 오너다
밥 안 먹어?
노란바비.
은유 밥 안 먹을 거야?